네, 안녕하십니까. 신원범 교수입니다. 신교수의 수기지도라는 강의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는 포스터와 이 PPT는 제가 정리한 건데 여러분들이 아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리니까 요걸 참조해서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광경근의 근육부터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광경근, 헐크 근육으로 불려주는 이 근육은요, 노화와 연관되어 있고 성형할 수 없는 근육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광경근은 얼굴과 어깨와 연관되어져 있어서 팔에도 영향을 줍니다. 우리 인체에서 유일하게 성형을 할 수 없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근육으로서 제일 얇은 천층 근육으로 연결고리가 얼굴과 어깨와 그리고 목과 연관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교근입니다. 안면신경과 3차 신경이 지배한다는 교근입니다. 뇌신경 12개 중에서 안면신경과 3차 신경 2개가 교차되기 때문에 얼굴의 대부분의 모든 문제는 저 3차 신경과 안면신경이 크로스되는 교근을 통해서 관리를 합니다. 우리가 일명 깨물근이라고 불리는 저 교근은 단순히 먹고 씹는 근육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리에 뇌로 혈액순환과 연관시켜주는 근육으로도 표현됩니다. 먹는 것만 움직여주는 근육이 아니다. 뇌혈관, 혈액순환과 연관이 되어 있다. 안면마비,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안와사라고 하는 안면마비, 사각턱, 얼굴의 비대칭, 얼굴의 축소, 대부분의 얼굴의 모든 문제는 그러므로 교근과 연관시킵니다. 그래서 교근은 흉쇄 유돌근과 연결되고 흉쇄 유돌근은 대흉근, 복직근, 추체근과 연결되는 그 연결선상에 있고, 교근을 관리하기 전에는 반드시 우측에 있는 측두근, 추위에 민감한 근육, 위경락의 두유혈과 연관되어 있는 측두근을 선행적 관리를 먼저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먼저 설명드리고 다시 그쪽 부분을 연관시키겠습니다. 치아의 문제 시 뇌혈관 질환과 연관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얼굴의 대부분의 모든 수기법은 교근 방향으로 갑니다. 입에서 교근으로, 턱에서 교근으로, 눈에서 교근 방향으로 수기요법을 진행해 주는 것이 그 원칙입니다. 중력의 역방향으로 일어나는 문제가 일어나는 인체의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중력의 흐름을 거꾸로 올라가기 때문에 주로 그곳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세 군데 포인트. 첫 번째, 심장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과정인 목에 문제가 생기는 과정을 얘기하고, 두 번째는 영양분을 소장에서 간으로 연결시켜주는 횡격막 라인을 설명합니다.
세 번째는 음식물이 배설되는 과정에서 그냥 바로 내려가지 않고 수분을 흡수하는 과정의 상행결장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횡격막과 연관시키고, 세 번째 문제는 그 꺾어짐의 포인트가 요추 1번과 연관되고 요추 1번은 3초와 연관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허리의 신경이 갈라지는 분지점으로서 요추 1번을 관리함으로써 하지의 모든 신경과 근육의 기점을 설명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인체는 세 가지의 조화로움이 완전할 때 치료의 포인트가 되죠. 상초, 중초, 하초의 균형이 그 포인트라고 연결돼서 우리는 이 세 가지 인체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세 가지 포인트에 중점을 둔다. 다시 얘기하면 그 문제점을 해결한다는 것은 인체를 좋아지게 만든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견갑거근이 나옵니다. 으쓱으쓱 근육이라는 견갑거근은 그 지배신경이 견갑배신경입니다. 사각근 근복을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 장흉신경이죠. 그 중에 견갑거근과 능형근은 견갑배신경, dorsal scapular nerve라고 하는 견갑배신경의 지배를 받고 그 뿌리는 경추 5번을 통해서 목의 움직임과 어깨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통증이 오는 대부분의 문제를 상지에서는 경추 5번과 그 다음에 오구돌기, coracoid process라고 하는 오구돌기를 통해서 그 근막의 뿌리와 스위치를 찾아라 라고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부분의 목의 문제는 그 접점인 4번과 5번과 6번에서 문제가 일어나고 1, 2, 3번의 문제는 경신경총이고 그 밑으로는 완신경총의 개념으로 우리는 컨트롤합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경신경보다 완신경총에서 문제가 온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쇄골뼈로 갑니다. 하지 문제의 70%는 요추 1번에서 그 답을 찾고, 상지 문제의 30%는 쇄골뼈의 흐름과 쇄골뼈의 틀어짐을 통해서 그 문제의 답을 찾고자 합니다. 이 쇄골뼈 주변은 팔로 내려가는 신경과 림프의 terminus라는 부분들이 연관되어 있고, 또 상지의 팔 쪽으로 내려가는 혈관과 신경의 소통의 통로이기 때문에 쇄골뼈의 틀어짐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저 쇄골뼈와 연관되는 근육은 대표적인 근육이 대흉근, 쇄골하근을 그 답으로 보시고 한번 차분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은요, 다시 넘어가서 측두근이라는 근육이 나옵니다. 이 측두근은 추위에 민감하다, 교근을 관리하기 전에 선행적으로 관리해줘야 된다. 또는 위경락의 두유라는 혈자리와 연관되기 때문에 위장의 문제가 두통으로 표현될 때 측두근을 통해서 표현되어진다. 그리고 우리는 저기를 관리할 때 항상 손을 벌리고서 혈관에 손상받지 않고 또는 압박받지 않게 손을 벌려서 관리해줘라, 이렇게도 표현을 했습니다.
흉쇄유돌근은 얼굴과 목의 어머니, 특히 목의 얼굴과 어머니라고 표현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얼굴에서 대부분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흉쇄유돌근을 통해서 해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비인후과 질환, 이명, 난청, 또 경추뼈에 근육이 붙어있지 않으면서 목의 움직임에 연관되어진다. 뇌신경 11번 부신경이 지배한다. 고혈압, 저혈압 또는 고지혈증 환자는 흉쇄유돌근을 먼저 관리하지 않고 먼 곳 팔, 다리부터 먼저 풀어서 그 혈액순환이 압을 충분히 내려서 관리해줘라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흉쇄유돌근에서 일어나는 대표적인 질환이 torticollis라고 하는 사경이라는 질환이 있고 분만마비라는 과정에서도 일부 설명되어집니다. 목의 문제는 흉쇄유돌근과 사각근의 앞의 문제와 뒤에 두판상근의 균형적 문제로 그 답을 찾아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사각근을 통해서 그 답을 찾기도 합니다. 사각근은 신경의 올감이라고도 불리면서 신경이 흘러가는 팔 쪽으로 내려가는 그 신경의 틈이라고도 합니다. 배꼽 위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각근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다. 또 사각근은 늘리고 벌림으로써 그 답을 찾을 수가 있다. 사각근 근복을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을 주의해서 봐라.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 장흉신경. 견갑상신경은 극상근, 극하근. 견갑배신경은 능형근, 견갑거근, 장흉신경은 전거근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이 신경의 그 뿌리가 경추 5번에 집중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잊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포인트고요. 그 다음은 이제 삼각근이라는 근육이 나옵니다. 삼각근은 무통근육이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중삼각근의 견우라는 자리와 극상근과 연관되어진다라는 포인트를 잊지 마시고 이 삼각근을 통해서 어깨 통증이 발현되는 자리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삼각근에서 통증이 오는 게 아니라 극상근과 소원근 또 어깨의 또 다른 근육에서 통증이 오고 발현되는 통증 포인트는 삼각근을 통해서 통증의 포인트를 발현될 수 있도록 느끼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뇌에서 느껴지는 통증 포인트가 과연 관리의 포인트가 치료의 포인트가를 고민해 보이기도 합니다. 고객이 호소하는 그 자리, 우리는 그 자리를 아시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 아시혈이 진정한 관리 포인트가 아닐 때가 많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주지시켜 드립니다.
자, 이제 대흉근의 근육이 나옵니다. 대흉근은 흉골지, 쇄골지, 늑골지로 세 개로 나눠져서 쇄골뼈의 움직임과 호흡근과도 연결시켜지고 등에 있는 능형근과 또는 승모근과 길항의 작용으로서 몸의 균형적 요소와 호흡의 요소, 또 쇄골뼈의 움직임하고도 연결되어지고 거북목, 플레이트 백 또는 kyphosis라고 하는 새우등하고도 연결되어진다라는 그림, 또 하나는 round shoulder로 연결되어진다는 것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흉근입니다. 소흉근은 대흉근 안에 있는 심층 근육으로서 신경의 작은 올가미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나이가 들면 짜그라진다, 좁아진다. 그래서 심장과 연관되어지는 심근경색과 연관되어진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Coracoid process라는 오구돌기와 늑골 3, 4, 5 또는 2, 3, 4 요 포인트에 붙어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의 역할로 하고, 진정한 이 팔 쪽의 전면부에서 통증과 어깨하고도 연관되어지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풀어주어야 될 근육으로 설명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 대부분의 모든 근육을 공부하면서 큰 근육과 작은 근육 또는 미세한 근육까지 공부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체의 큰 틀은 혈액순환이 돼야 된다 또는 중력순환에 들어야 된다. 그 관리적 포인트는 횡격막을 통해서 치료하고 그리고 근막을 통해서 치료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인체의 3초가 균형을 이루어질 때 진정한 수기의 근육이 완성되어진다라고 생각하셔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기초로 하셔서 근육의 범위와 공부의 범위를 넓히고 넓히고 또는 깊게 그렇게 진행되어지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가 좀 더 진지하고 더 깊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